안녕하세요, VolframC입니다. 실크송 관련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려요. 사건은 오늘 유월 십육일 새벽 여섯 시에 할나 공식 디스코드 실크송 토론 채널에 매튜 그리핀님 혹은 레스님께서 암호가 걸려있는 압축 파일과 함께 수수께끼를 올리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수수께끼 문구는 이런 식으로 암호를 해독하는 방식이었는데요. 한 시간 정도 후에, 즉 오전 일곱 시쯤 처음으로 압축이 풀렸습니다. 여기서 잠시 직접 암호를 풀어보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멈춰주세요. 암호는 삼 초 후 공개됩니다. 암호는 헌트레스로 압축을 풀면 파일 세 개가 나왔는데요. 이미지 하나, 움짤 하나, 그리고 피디에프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이미지는 새로운 캐릭터 아트로 날렵해 보이는 모습과 부드러우면서 큰 뿔이 인상적이네요. 움짤은 호넷이 직접 헌트레스와 이야기를 하는 인게임 장면으로 헌트레스가 고개를 획 돌려서 호넷을 쳐다보는 모습과 호넷이 헌트레스를 올려다보는 모습이 정말 귀엽습니다. 참고로 캐릭터의 실제 인게임 이름이 헌트레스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이 게임의 첫 마을일 거라 알려져 있는 본 바텀과 지역이 비슷해 보여서 헌트레스가 초반에 만나는 엔피씨이며 사냥꾼의 일지 비슷한 것을 주지 않을까 하는 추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게임이 출시되어야 모든 것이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디에프 파일은 한 페이지로 헌트레스의 대사와 설명문이 한 문단씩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번역해보자면 대사는 이런 식으로 약간 할로나이트에서 산파가 생각나는 좀 공격적이고 잡아먹을 듯한 대사인데요. 캐릭터에 대한 설명 문단은 영어로 여성, 즉 her로 직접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 캐릭터 공개는 이 소식이 전부입니다. 기다리는 유저 입장에서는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소식을 더 접할 수 있어서 기쁘고 새로 나타나는 엔피씨들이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것 같아 보여서 많이 기대되는데요. 일단 그럼 다음 실크송 소식 때도 다시 열심히 그리고 재빨리 영상을 준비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